행복. 진짜 너무 디테일 쩔어. 저희 자리는 오늘도 라운지를 이용해줍니다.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계란 햄치즈 샌드위치. 이건 안 먹어봤는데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딸기잼 샌드위치예요. 짜잔. 커피까지 만들어주고 가볼게요. 완성. 커피 다 나왔습니다. 역시 아침엔 카페인 충전이 필수랍니다. 그럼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 제 최애 샌드위치부터 먹어볼게요. 그래서 오늘 저는 고베 처음 가보는데 고베는 되게 유러피안 건물들이랑 예쁜 카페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오사카만 보느라 오사카 근교에 있는 고베는 잘 안 가는데 저는 오사카를 건너뛰고 바로 고베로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일정은 도착하자마자 항구 쪽에 있는 호텔을 예약을 했어요. 그래서 체크인을 하고 그 다음에 카페에 가서 브런치를 먹는 게 목표예요. 물론 시간은 엄청 늦어지겠지만 그래도 브런치 메뉴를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엄청 예쁜 유리 온실 같은 카페에 가서 브런치를 먹고 저녁이 슬슬 되면은 이제 항구에 가서 야경을 보고 그런 일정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번은 지난 여행과 달리 엄청 좀 피처럼 즉흥적으로 다니려고 해서 발길 닿는 대로 다녀볼게요. 일단 남은 시간 동안에는 라운지에서 이렇게 먹으면서 보내고 비행기 탑승하러 갈게요. 라운지에서 이제 밥을 다 먹어주고 게이트 앞으로 갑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저희 게이트는 5번, 바로 앞이에요. 이제 벌써 게이트 앞에 도착했고 이제는 비행기 탑승할 시간이 되어서 그럼 일본에서 만나요.
드디어 오사카 공항에 도착했고 놓친 게 없어서 벌써 나왔고 이제 여기 공항점에서 먹을 수 있는 호라이 만두라는 엄청 맛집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게 시내에서 먹으려면 줄을 한참 서야 된다고 해서 은근 공항에서 먹는 게 꿀팁인가 봐요. 그래서 지금 1터미널 2층에 있는 호라이 만두 가게로 가고 있어요. 하지만 공항 지점도 꽤 사람이 많은 걸 봐서 정말 정말 맛집인가 봐요. 여기가 두 줄로 나눠진다고 했거든요. 테이크아웃 줄이랑 매장 줄이 있는데 한번 어떤 게 줄인지 볼게요. 뭔가 저게 매장 줄일 것 같아. 줄을 서봅니다. 두근두근. 이 가게의 가장 인기 메뉴는 저기 그림 중에 네 번째에 보이는 부타만. 찐만두 같이 생긴 돼지고기 만두이고 그 다음으로 맛있는 게 에비슈마이 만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개를 다 먹어볼 거예요. 짠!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제 메뉴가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生ビールとコカ・コーラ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침부터 대단 맥주를 마셔봅니다. 짠! 아니, 하나를 시켰는데 하나가 나왔네.
개수를 원이었어.
나 4개 세트가 나오는 줄 알았어. 이게 뭐람? 그래도 맛있긴 하겠다. 일단 반을 한번 갈라보겠습니다. 이런 비주얼입니다, 여러분. 에비슈마이가 나왔는데 얘는 더 작아요. 이렇게 하나 시키면 4개가 나옵니다. 드셔보시죠. 먹어볼까요? 일단 제가 먹어본 슈마이 중에서는 가장 부드러운 편인 것 같고 새우가 들어가서 그런지 진짜 담백해요. 담백하고 돼지고기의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요. 너무 맛있다. 다음 이제 찐만두도 먹어볼게요. 뭐야? 빵이 달아. 너무 맛있어.
호라이 만두의 후기는 완전 맛있다. 둘 중 뭐가 더 맛있어?
고민돼.
나는 이거.
넌 이거야?
난 찐만두. 아, 너무 역시 나는 단 거 좋아하나 봐. 만두가 너무 맛있어서 먹느라 맥주 생각이 안 나서 맥주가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 밥도 이제 다 먹었으니 이제 리무진 버스를 타고 바로 고베로 떠나볼 거예요. 가봅시다. 버스를 타려면은 밖으로 나가서 기계에서 뽑으라는 거죠. 여기의 위치는 표지판이 없지만 1F, F입니다. F. F게이트로 나가면 있어요. 여기에요, 여기. 5, 6번. 고베 가는 건 6번 승강장. 노선. 고베 산노미야 역으로 가고, 편도. 성인 2명. 신용카드. 티켓 2장과 영수증 받았습니다. 근데 공항버스 기다리면서 든 생각이 이거 편도에 22,000엔, 그러니까 한 명당 22,000원이거든요. 좀 가격이 사악하긴 한데 그래도 한 번에 갈 수 있고 짐 걱정 안 해도 되니까 리무진 버스도 짐이 많은 분들한테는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다른 방법도 있지만 저는 편의성을 따지고 체력을 아끼려고 리무진 버스를 타고 갑니다. 네, 저는 무사히 버스에 탔고 이제 1시간 정도 이 버스만 쭉 타고 직행으로 고베에 도착하려고 합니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와, 입구부터 너무 예쁜데요? 바로 체크인을 했는데요. 아, 방에서 보이는 view가 너무 예뻐요. 그래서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감성 영상도 하나 찍었는데 보여드릴게요. 이런 view예요. 지금 소파가 있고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면 여기 주요 랜드마크는 아주 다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쁘고 지금 빨리 여기서 야경을 볼 마음에 두근두근대요. 그러면 준비를 어서 호드닥 마치고, 사실 준비할 것도 없지만 준비를 마저 마치고 좀 짐을 간소하게 싸고 이제 예쁜 유럽풍 카페들이 있는 카페 거리를 가볼 거예요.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산속 한가운데 있는 곳이고 무슨 케이블카랑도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한번 들어가 봐 주겠습니다.
통창으로 가득한 예쁜 카페에 도착했어요. 도착하니까 지브리 음악들이 나오고 있어서 너무 평화롭고 이렇게 위에 천장까지 돌아가면 너무 평화로워 보이는 카페입니다. 저희 자리는 여기예요. 이 코너 view. 여긴 카레고 밥류, 빵류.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너무 예쁜 케이크입니다. 이거는 딸기 밀푀유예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디저트 먹방도 시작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예쁘게 잘랐고요. 성공했어요. 한 입에 불가. 한 입 가능?
아니, 아니, 중간에 자르.
불가. 이걸 또 반으로 나눠서 먹어볼게요.
태풍이 온 줄 알았어?
응?
태풍이 온 줄 알았어.
응. 음.
이거 어떻게 잘랐어?
음. 그렇게. 음. 음. 예상 가능한 맛이야. 무슨 의미인지 알겠지?
응.
너무 맛있다는 말.
그래? <laughs> 먹어본 맛이라는 줄 알았지.
나 밀푀유 너무 좋아하거든. 너무 상큼하다. 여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최고의 브런치집. 최고라고 비교할 데도 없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영국관에 있는 셜록 홈즈를 재현한 건물에 와 있고요. 아, 디테일이 너무 짱인 게 이 crime scene 보이시나요? 진짜 너무 디테일 쩔어. 영국 분위기를 잔뜩 느낄 수 있는 영국관의 셜록 홈즈 방에 와 있습니다. 무언가 사건 현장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왜냐면 여기 술잔에도 이런 번호표가 있고 저런 밧줄, 사람의 그림 이런 거에도 저기 가짜 피도 있네요. 네, 어떤 사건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포토 스팟이네. 옷 입고 이렇게 촬영할 수도 있나 봐요.
밖에 옷이 있어.
아, 그래. 우와, 가면은 오, 진짜 영국 바 같아. 헉, 너무 예쁘다. 옆에 지하철역, 베이커 스트리트 지하철역이 보입니다. 나가보자고요. 와, 너무 예쁜 정원을 지나 바로 여기입니다. 셜록 홈즈 베이커 스트리트.
전 다시 호텔방으로 들어왔고 이제 호텔방에 들어와서 좀 수영도 즐기고 여기에 있는 대욕장도 좀 즐기고 좀 남은 저녁 동안은 푹 쉬어 보려고 해요. 원래 사실상 계획은 여기에 있는 차이나타운에 가서 좀 야식도 먹고 저녁도 먹으려고 했는데 유명한 집은 다 저녁 6시쯤에 다 닫더라고요. 그래서 거길 못 가서 오늘은 호텔 시설을 이용하면서 나름 좀 호캉스도 즐겨주고 그리고 저녁은 이따가 편의점 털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저 수영하고 이제 사우나도 즐기고 다시 돌아올게요. 방금 수영 다 하고 대욕장에서 씻고 왔는데 여기 호텔 1층에 패밀리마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나갈 필요도 없이 그냥 후루룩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저녁거리를 좀 사왔어요. 일단 이 과자로 말할 것 같으면 이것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초코 과자입니다. 왜냐면 이 빈츠 같은데 과자 부분이 조금 더 고소하고 제 패밀리마트 갈 때마다 먹는 이 유부초밥 뭔가 한국에서의 맛과 좀 달라서 늘 일본 오면 유부초밥 먹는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배고프니까 도시락 같은 거를 샀는데 이게 뭐냐면 grilled beef on rice, 그니까 소고기 덮밥 이런 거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녁을 먹고 오늘은 빨리 잘 예정이고 내일은 기대되는 레서팬다와 카피바라를 볼 수 있는 동물원이 있다고 해서 오늘은 호다닥 먹고 자보겠습니다. 그런데 자려고 했는데 밖에 야경이 너무 예쁜 거예요. 지금 불을 켜서 잘 안 보이는데 진짜 반짝반짝거릴 정도로 너무 예쁘고 해서 오늘은 이렇게 밥 먹고 야경 감상하고 자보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